네, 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상어입니다. 네, 요즘 코로나십구 사태로 저희가 많이 못 모이는 관계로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. 이제부터라도 저희가 많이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네, 오늘 할 요리는 감바스입니다. 다들 감바스 잘 아시죠? 오늘 감바스를 되게 짧고 굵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바로 요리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지금부터 감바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팬에 일단 올리브유를 둘러줍니다. 네, 제가 쓴 기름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인데 발연점이 낮아서 하실 때 온도 조절을 잘 해줘야 돼요. 네, 기름을 둘러줬으면 익히는데 오래 걸리는 통마늘부터 먼저 넣어줄게요. 마늘 기름을 내주는 게 포인트예요. 통마늘의 색깔이 나면 현마늘이랑 페페로치노를 넣어줄게요. 부셔서 넣어주면 돼요. 현마늘도 어느 정도 익었으면 나머지 재료들을 넣어줄게요. 감바스를 넣어주는 재료 같은 경우에는 마늘의 향을 해치지 않는 정도에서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넣어주시면 돼요. 뭐 예를 들어서 좋아하시는 해산물 이런 거 넣어도 되고, 뭐 양파 넣으셔도 되고, 아니면 뭐 새송이 버섯 넣어주셔도 되고, 각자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넣어주셔도 됩니다. 이제 감바스에 간을 해줄 건데 소금 한 두 꼬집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. 후추 같은 경우도 한 두 꼬집 정도? 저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감바스에 굴소스를 넣어줘요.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. 굴소스를 넣는 이유는 간을 해줄 뿐더러 해산물이랑 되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굴소스를 넣어줍니다. 감바스가 완성이 되었는데 한번 접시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네, 지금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맛평가를 해주실 게스트 한 분을 모셨습니다. 네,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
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저는 지금 와이아이라는 크루에서 활동하고 있는 힙합 알앤비 싱어송라이터 팝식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. 네, 보통 감바스 같은 경우에는 바게트를 준비를 하는데 저는 모닝빵을 준비했습니다. 네, 그 이유는 좀 모닝빵 자체가 기름을 좀 흡수를 많이 하기도 하고 더 맛있기 때문에 모닝빵을 준비해봤는데요. 제가 그러면 게스트한테 한번 먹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먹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바스 같은 경우에는 기름으로 먹는 거기 때문에 기름이 맛있어야 돼요, 솔직히.
저는 하나 다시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방금 거는 좀 기름이 별로 없어가지고.
너무 맛있는데? 음.
음.
네, 방금 눈이 파르르 떨리는데 그 정도 눈이 파르르 떨릴 정도로 맛있나요?
음. 맛있네요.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. 팔 점 구 점 드리겠습니다.
오.
일부러 저녁도 안 먹고 맛있게 먹으려고 좀 쫄쫄 굶다 왔는데 절대 배고파서 맛있다고 하는 건 아니고 맥주가 굉장히 땡기는 그런 맛입니다.
어, 이거 남은 거 해서 맥주에 한잔 할까요?
예, 맥주 사오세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많이 배우고 갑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팝식과 함께하는 감바스 요리였고요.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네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
좋아요. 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